이렇게. 자, 인사. 정정당당한 승부를.
페어 플레이. 플레이.
제일 회 부암동 탁구, 탁구 일 회.
자.
심판은 리치. 시작. 아, 시간 차이.
우후!
알았어.
일 대 영.
아!
이 대 영.
아, 이거 뭐야, 이거?
우후! 삼 대 영.
어, 말도 안 돼. 아, 이건 말도 안 돼. 이건 말도 안 돼.
우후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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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말이 안 돼?
이건 말도 안 돼. 이렇게. 아! 모서리 공격을 하냐?
사 대 영. 오 대 영.
빨리 해라.
되게? 자기야. 아, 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이게 저, <laughs> 저 이거 몇 번이고 간 거야 도대체?
어.
어. 아이고, 아이, 봐줘.
어! 이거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오 대 영, 오 대 영.
몇 대 몇이지? 오 대요? 아. 아니, 오빠가 해, 오빠가 해.
왜?
높게, 높게 치지 말고 오빠가 되게. 아! 몇 대 몇이지?
칠 대 영.
칠 대야? 알았어. 예!
아유, 리치 불었다.
리치야, 개껌 먹자. 이리 와. 개껌. 나 일 대, 일 대 몇이지?
칠 대 일.
일 대. 오케이. 아, 이렇게 높게 주면 안 돼.
어떻게 나 칠 수가 없어.
이것 봐, 이게 뭐냐고. 아!
팔 대 일.
조용히 해.
지가.
아이고.
구 대 일. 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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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어, 이거, 이건, 이거 아니야. 이거 오빠, 오빠, 오빠 잘못한 거야.
아니, 일단 쳤잖아. 이거 다쳤잖아.
아니지, 아니지.
아이, 그,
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
뭐가 아니야.
이 대, 이 대 구, 이 대 구, 이 대 구. 아, 빨리 이 대 구야.
아, 진짜. 알았어, 알았어. 어, 이거, 아, 이거야.
<laughs> 봐줘, 봐줘. 아니야. <laughs> 이거 내 정신적 압박, 압박에 의해서 그런 거야.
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 대 구.
아, 어지러운 것 같아. 간만에 운동했더니.
이 대 구.
아! 그럼 영 대, 아, 이거 안 된대.
영 대 이.
오빠 또 높게 준다. 이거 봐! 아. 물었어?
아니. 이, 일 대 이.
일 대 이. 어, 걸렸어. 네트에 걸렸어.
아, 이거 넘어갔잖아.
네트! 아니지, 아니지. 삼, 삼 대 일, 삼 대 일, 삼 대 일이야.
아, 그런 게 어딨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진짜 이겼어.
어, 뭐야, 이거!
쳤어, 쳤어.
말도 안 돼!
이 대 삼. 쳤잖아, 근데.
알았어, 알았어. 몇 대 몇?
이 대 삼.
삼 대 이.
어, 알았어.
아! 이런 건 좀 매, 네트가 길어야 되는데.
삼 대 삼.
아! 역전 만들어야 돼, 빨리.
역전! 사 대 삼.
예! 사 대 사.
오 대 삼. 오!
뭐, 아! 아싸!
이거 나와야 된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 대 사, 오 대 사.
어, 오 대 삼. 어, 오 대 오.
넘어갔잖아.
아이, 여기 더블 쳤잖아.
아, 넘어갔어, 넘어갔어. 나닥이라도 넘어갔어. 육 대 사, 육 대 사, 육 대 사, 육 대 사. 육 대 사. 이렇게 주는 저질 패스가 어딨어. 아! 오 대 오 대 육.
어, 오 대 육.
아니, 육 대 오.
오 대 오.
육 대 오. 아, 이거 뭐야, 이거 저질.
우후! 육 대 육.
완전 저질. 저질, 저질 탁구 같으니.
육 대 육.
이 Pingpong을 모르는구만. 아씨. 아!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야, 봐줘. 제발. 제발. 나 힘이 없어서 그래. 체력이 한계야, 지금. 너무 간만에 운동했더니, 아이고, 이거는 무효.
뭐야.
우리 몸에서 지금 선수들의 땀 냄새가 나는 것 같아. 이건 뭐야? 아니야. 오, 똥 쌌어, 리치.
빨리 빨리 빨리. 몇 대 몇이지?
육 대 육. 에이, 뭐야.
오! 칠 대 육.
두 번.
팔 대 육. 여기 이쪽으로, 이쪽으로 줄 거지? 이쪽.
아, 봐줘! 안 돼.
구 대
대인배 같은 모습을 보여줘. 어? 대인배.
팔 대 육. 팔 대 육.
알았어. 아, 나 체력이 한계인가 봐. 슬슬 이제 체력이 저질되고 있어. 아이! 높게 공을 보내. 알았어.
구 대 육.
구 대 육.
매치 포인트.
이씨. 다 해먹어라.
게임 오버.
이씨. 에휴.